그림과 같이 두 함수 y는 사 엑스, 그 다음에 y는 이 엑스 제곱의 그래프가 x는 a의 교점을 각각 a, b라 하자. 자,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과 함수 y는 이 엑스를 지나는 교점을 c, 그 다음에 점 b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과 함께 만나는 함수 y는 사 엑스 제곱을 그래프를 d라고 할 때 에이씨분의 비디의 값을 구하게 되는 거죠. 에이씨분의 비디 값을. 자, 그러면 우리가 다 모르기 때문에 자, 씨디를 먼저 구해 볼게요. C의 x좌표를 모르니까 A라고 한번, 어, 엑스 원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D의 y좌표를 모르니까 엑스 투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엑스 원에, 자, C는 y는 이의 x제곱을 지나잖아요. 그러면 이의 엑스 원 제곱이랑 똑같게 되는 거죠. 근데 A랑 C랑 지금 y가 똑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A도 모르니까 A, 자, y는 사 에이를 지나니까 사의 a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D는 엑스 투에 사의 x제곱을 지나니까 사의 엑스 투. 그 다음에 B는 B라고 해볼게요. B, 아, 근데 지금 x가 똑같네요. 그러면 A라 할 수 있죠? A, y는 이 에이를 지나니까 이 에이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확인해주면 y 값이 같으니까 사의 x제곱, 엑스 투 제곱이랑 이의 a랑 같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사의 a제곱이랑 이의 엑스 원이랑 똑같아야 돼요. 정리하면 사의 사의 a제곱이랑 이의 엑스 원 제곱이랑 똑같아야 돼요. 자, 사의 a제곱은 이의 이 에이랑 똑같죠. 그러면 엑스 원은 이 에이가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주황색 사의 엑스 투 제곱이랑 이의 a제곱이랑 똑같은데 사의 엑스 투 제곱이라는 건 이의 이 엑스 투랑 똑같은 거예요. 따라서 a는 이 엑스 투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엑스 투는 이분의 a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A, 우리는 구하는 게 에이씨분의 비디 길이를 구하는 건데 에이씨 길이는 여기 x좌표에서 여기 x좌표를 빼주면 되는 거죠. 엑스 원에서 a를 빼주면 되는 거고, 비디 같은 경우도 a에서 엑스 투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엑스 원이 뭐였어요? 이 에이였죠. 그럼 이 에이 빼기 a분의 a 빼기 엑스 투가 이분의 a였어요. 그러면 a분의 이분의 a니까 번분수 약분해주게 되면 이분의 일이 나오게 되는 거죠.